너 꼈지 너. 아유, 사 렙이야. 근데 피투성인데 이거. 그, 그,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싸, 뻗었다 일단. 안킬로는 뭐 그냥 예, 혼자서 뛰어다니면서 잡으면 되죠. 튄다 튄다. 어딜 튀어. 아, 뻗었습니다. 자, 볼라. 어이, 사십사 렙 주지 무일세 이거. 아, 뻗었다. 저게 뭐야 저거? 아, 테러버드. 뭘 때린 거지? 아, 돼지네? 아이씨, 이거 돼지. 아이, 돼지 이거 씨. 아, 이거 돼지 안 되는데 이거. 우와, 돌지를 못한다. 야, 우리 랩터 형제들이 그래도 좀 세. 야, 저 돼지 세다 진짜. 뭐야 또 뭐야 또 뭐야 또 뭐야. 뭐냐 벌. 아, 아, 테크파라 씨. 와, 또 죽겠다 이거. 야야, 이러지 마. 안 돼. 아이씨. 아, 나 돌겠네 이거. 아이씨. 이 벌들 아, 아, 내 벌에 죽냐 이거. 기분 나쁘게 진짜. 어, 쟤 또 꼈어. 쟤 꼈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야, 너는 서있어, 여기 서있어. 아이, 왜 랩터가 많이 있어, 씨. 아싸. 해보자, 씨. 오, 엄청 빠르다. 아유. 이게 근데 약간 움직임이 떨어지지만 마, 떨어지지만 마. 떨어지. 그렇지. 이게 되네. 아, 저랩은 되네요, 이게. 할만하네. 아, 이거 스코치드 어스도, 예, 아까 좀 짜증나더니만, 사마고 니꼬 이제 더위를 극복하고 나니까 좀 할만한데요, 그래도. 와이번이, 와이번이 있네? 잠깐만. 아, 볼라를 묶어놓고 때릴걸. 오! 맛있어. 뭐야, 뭐야. 아이씨. 근데 이럴 줄 알았어, 이것들. 아, 아르젠 볼라 안 먹혀요? 너이씨. 어디서 이게, 아, 다 깎아먹었네, 이거. 이게 여기 와 있어, 또 이제. 그래, 너 고품질 생고기다, 씨. 어, 이거 봐라, 이거 봐.
That'll leave a mark.
이씨. 어, 뭐야, 이거. 아, 고품질 생고기도 두 개밖에 안 주네. 스코치드 어스는 제가 누가 나오는지도 몰라. 아, 드디어 됐다. 아, 아르젠. 아, 저, 씨. 하이에나 또, 또 온다, 저거. 아, 이것들 진짜.
자, 요거 먹으면 이제 끝나겠죠, 얘는. 아이, 나, 아, 나, 야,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이거. 와, 진짜 뭐 이런 얍실한 놈이 다 있냐, 이거. 어, 저 랩터 멋있는데? 회색. 일단 저항 하나. 도에디를 쟤네들이 때릴 테니까, 오케이. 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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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이, 야야. 오, 예, 예. 아, 못 살아, 씨. 큰일 났네, 이거. 주, 빨리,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아, 저 랩터 안 잡아도 되는데, 진짜 조련하려고 그러다가, 씨. 오! 어, 프로코트. 아, 씨. 아, 아르젠 못 산다, 못 살아. 와, 나 돌겠다, 진짜, 씨. 아, 크리스탈 있다. 일단 딱 요것만 캐고. 야, 이제 망원경 만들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망원경 만들었다. 와, 씨. 해보자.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안 떨어지네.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얻었죠. 아, 예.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아, 네 개면 딱 되네. 아, 됐, 됐습니다. 아르젠을 좀 많이 잡아놔야죠, 이제. 일단. 자, 이제, 야, 씨, 난다, 날어, 이제. 와. 아, 이제 뭐, 스코치드 어스도 다 끝났다고 봐야죠. 이 정도면. <laughs> 아, 요거구나. 아, 그러네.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 이 완전 꿀이네. 이 정도 거리면은 안 맞겠지?
어, 왜, 왜 이렇게, 어이씨. 아, 석궁과 함께, 네. 네, 요 정도 조련 되겠죠? 가보자. 너 나올 수 있지? 못 나오냐? 이 동네가 지금 보니까 시작 위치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마 보니까. 여기 뭐 조금만 가면 철 있고 크리스탈 있고 뭐 다 있잖아요 지금. 자, 최신 첨단 제품을 가져왔다. 널 데리러. 네, 오늘 시청 감사하고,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